저희 vise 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것은 다양한 물체를 손쉽게 고정할 수 있는 multi vise입니다. 어, 순서 목차로는 작품 개요, 작품 제작, 기대 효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어, 민세영 학생이 발표 수집, 황영민 학생이 이제 모델링 설계, 제가 이제 피피티 발표와 제작을 맡- 맡았고 다 같이 조립을 했습니다. 작품 개요로는 어, 뭐- 먼저 저희가 제품을 가공하거나 제작을 할 때 물체를 단단히 고정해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때 저희는 vise라는 것을 이용합니다. 이 vise란 두 평평한 두 고정체가 어, 서로 맞닿아서 그 제품을 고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근데 기존의 vise는 어, <clears throat> 어, 물체가 좀 형태가 일정하지 않거나 아니면 강성이 낮은 경우에는 그 물체의 변, 변형, 변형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flexi 저 flexible하게 multi vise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 모델링을 설계하였고 어, 시뮬레이션을 한 결과 다음과 같이 작동하는 것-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과 같이 parts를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였고 어, 이를 조립하여서 오른쪽과 같은 모습이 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영상입니다. 이처럼 어, 드라이버처럼 물체가 어, 평행하지 않고 어, 굵은 부분과 얇은 부분이 나눠져 있는 이러한 <clears throat> 물체도 어, 모두 모든, 모든 부분을 잡아줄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를 정리, 기대 효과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어, <clears throat> 기존 vise처럼 어, 부품의 모양에 맞춰서 제대로 고정되지 않거나 어, 변형이 될 수 있는 기존 vise에 비해 multi vise는 어, 물품의 <clears throat> 고정력이 증가하게 되고 변형률이 감소하며 그리고 또 물개를 설계할 때 어, 고정하는 것을 제외하고 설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정이 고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물체를 가공하거나 제작을 할 때 물체가 튕겨져 나와서 부상자가 생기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작 사진 보여드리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바- vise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